안녕하십니까. 오늘 이탈리아 저잣거리에서 노래하는 시인들 시작합니다. 영어로는 팝송, 프랑스어로는 샹송, 독일어로는 슐라거 등에 해당하는 이탈리아어는 깐소네입니다. 깐소네는 우리나라에서 보통 깐소네라고 발음하죠. 우리나라에서도 넓은 의미로는 샹송이 그렇듯 노래 전반을 가리키지만 좁은 의미로는 이탈리아의 고유한 대중음악을 가리키죠. 이탈리아어로 La musica leggera, La musica leggera라 하면 대체로 저잣거리의 음악 정도의 뉘앙스를 띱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60, 70년대, 특히 1951년부터 시작된 이탈리아 가요제의 경쟁곡들이 TV에도 중계되면서 이탈리아의 대중음악이 깐소네로 널리 알려지게 됩니다. 이 가요제는 산레모라는 도시에서 개최되어서 산레모 가요제라고도 불리죠. 산레모 가요제는 유럽에도 영향력이 있어서 1956년부터 시작한 유럽 전 지역의 가요제인 유로비전 송 콘테스트는 산레모 가요제를 모델로 한 것입니다. 노래를 좋아하는 민족답게 이탈리아에는 여러 가요제가 있는데요. 전통적인 가요제로는 나폴리에 상당히 시끌벅적한 피에디그로타 축제의 일환으로 1830년경부터 1950년까지 유지된 나폴리 가요제가 있습니다. 이탈리아 국영방송에서 이 가요제를 이어받아 몇 년 더 유지되는데요. 그 후론 사라진 걸로 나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온 세상에 널리 알려진 푸니쿨리, 푸니쿨라나 오솔레미오 등은 나폴리 가요제 참가곡들이죠. 나폴리 방언으로 불리는 노래를 나폴리의 노래, 칸소네 나폴레타나라고 합니다. 특히 남녀 간의 사랑이나 고향 나폴리에 대한 향수 등을 잘 표현해서 이탈리아에서도 특별한 평가를 받는 노래들입니다. 대표적인 나폴리의 민요로 산타루치아가 있죠. 푸니쿨리 푸니쿨라나 오솔레미오 또는 돌아오라 소렌토로, 토르나 수리엔토 등은 민요가 아니라 19세기 말에서 20세기 초반에 걸쳐 창작된 나폴리의 노래들입니다.
나폴리 방언으로 불린 나폴리 노래들은 1873년에 태어난 이탈리아의 성악가 엔리코 카루소에 의해 온 세상으로 퍼져나갑니다. 1877년 에디슨이 축음기를 발명한 이래 초기 녹음 기술이 아직 어설프던 시절, 카루소의 벨칸토라는 특별한 창법은 그 명확한 발성과 우렁찬 성량으로 인해 음반 제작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측면이 있었습니다. 카루소는 1921년 세상을 떠날 때까지 무려 250장 가까운 음반을 세상에 내놓으며 국제적 스타가 되죠. 카루소에 의해 세상에 널리 알려진 이 벨칸토라는 창법은 1600년대 초엽 이탈리아에서 본격적으로 전개되는 오페라라는 극 형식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탈리아어에 내재된 선율적 특징과 재능 있는 작곡가들, 그리고 벨칸토 창법으로 잘 훈련된 이탈리아 성악가들에 힘입어 이탈리아의 오페라는 지금까지도 오페라의 대명사로서 인정받고 있죠. 예전 같지는 않지만 이탈리아 오페라의 유명한 아리아들은 그 특유의 벨칸토 창법으로 이탈리아 경계를 훨씬 벗어나 여전히 범지구적 영향력을 과시합니다. 오페라의 경우 곡을 쓰는 작곡가와 리브레토, 즉 대본을 쓰는 작가와 노래를 하는 성악가의 엄격한 구분이 있습니다. 뮤지컬에는 있는 것 같지만 내가 아는 바로는 아직 이 세 영역을 겸비한 오페라의 재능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1935년에 태어나 2007년에 세상을 떠난 이탈리아 벨칸토의 거장 루치아노 파바로티는 훌륭한 성악가이지만 싱어송라이터라 할 수는 없겠죠. 이것은 비단 오페라에 국한된 것은 아니며 대략 1900년대 중엽에 이르기까지 이탈리아에서 칸소네를 만들고 부르는 이름이 널리 알려진 싱어송라이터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론 저잣거리 음유시인은 언제 어디에서도 있게 마련이어서 굳이 찾으려 하면 찾을 수는 있겠지만 안타깝게도 내 여력이 거기까지는 미치지 못합니다. 이탈리아어로 싱어송라이터는 칸타우토레라고 합니다. 초기에 잘 알려진 칸타우토레는 1928년에 태어난 도메니코 모두뇨입니다. 1994년에 세상을 떠난 도메니코 모두노는 인권운동자이자 급진적 정치인이기도 했습니다.
1958년에 발표된 그의 노래 Volare는 우리나라에서도 잘 알려진 칸소네죠. Volare, 오, cantare, 오, 그런 노래입니다. Volare는 날아간다 하는 뜻으로 노래 후렴 부분의 가사이고요. 이 노래 원제목은 Nel blu dipinto di blu입니다. 번역하자면 화폭에 칠해진 푸르름과 내가 하나인 것처럼 그렇게 하늘의 푸르름 속에 정도의 의미입니다. 작사가 프랑코 미글리아시가 러시아 출신의 화가 마르크 샤갈의 그림에서 영감을 받고 가사를 썼다는 후일담이 있죠. 도메니코 모듀노도 가사에 일조했다곤 하는데 내 생각에 아무래도 그의 본령은 음악 쪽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도메니코 모듀노가 싱어송라이터인 것까지는 받아들일 수 있겠는데요. 나로서는 그가 저잣거리에 노래하는 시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가령 우리나라의 가수 현인도 가끔 가사를 쓰고 곡을 붙이는데 그렇다면 그를 싱어송라이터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나로서는 그를 저잣거리에 노래하는 시인이라고는 할 수 없겠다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렇다면 이탈리아의 저잣거리에서 노래하는 시인으로서 누구를 소개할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말해서 1960년대에 이르면 프랑스 샹송에 영향받은 이를테면 뉴웨이브 깐소네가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원래 깐소네의 선율은 이탈리아어의 운율과 어우러져 아름답기로 정평이 나 있지만 여기에 샹송풍이 읊조리는 듯한 분위기가 노래에 적절하게 스며들어옵니다. 남자 가수들의 목소리도 비음이 많이 섞인 독특한 울림의 서정성을 띠죠. 이런 느낌이 60년대에 본격화하는 칸타우토레의 주된 특징입니다. 앞서 언급한 도메니코 모듀노의 노래는 이런 측면에서는 통음으로 내지르는 전통적 칸소네에 가깝습니다. 한마디로 이탈리아의 저잣거리에서 노래하는 시인들은 이탈리아 성악의 위용을 세상에 과시했던 벨칸토 창법의 성악가들과는 대조적인 스타일의 노래를 부릅니다. 이러한 스타일은 1934년에 태어난 지노 파울리, 1938년에 태어난 Adriano Celentano, 1940년에 태어난 니콜라 디바리, 1943년에 태어난 토토 쿠티뇨, 그리고 1963년에 태어난 에로스 라마조띠에 이르기까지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이탈리아 싱어송라이터들에게서 비교적 보편적으로 찾아볼 수 있는 특질이지 않나 나는 생각합니다.
지금 들어도 지노 파올리 음악에는 확실히 어떤 신선함이 있습니다. 1950년대 이탈리아 깐소네 뉴웨이브의 고참 선배격인 그가 좋은 싱어송라이터인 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가사에서 느껴지는 시적 재능은 솔직히 나로서는 잘 모르겠어요. Adriano Celentano의 경우에도 락앤롤의 영향을 받은 그의 반항적인 분위기에는 거부하기 힘든 매력이 있죠. 그는 1971년에 참여한 산레모 가요제 결선 무대에 기타, 밴조, 아코디언으로 구성된 3인조 거리 악사들과 함께 등장해 노래합니다. 심지어 노래 중간에 정장들을 차려입은 결선 관객들 앞에서 대놓고 담배에 불을 붙여 피기도 합니다. 그는 1970년 산레모 가요제에서는 Chi non lavora non fa l'amore로 우승을 거머쥐기도 합니다. Chi non lavora non fa l'amore 라는 노래인데요. 일하지 않으면 사랑도 안 해줄 거야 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지만 나는 그래도 그의 시적 재능에는 확신이 없습니다. 그와 같은 해에 태어난 로코 그라나다도 자신의 아코디언을 반주로 노래하는 재능 있는 싱어송라이터이지만 그에게 저잣거리에 노래하는 시인이라는 칭호가 적절한지 나는 역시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1943년에 태어나 1998년에 세상을 떠난 루치오 바티스티는 흥미로운 싱어송라이터입니다. 그가 60, 70년대 이탈리아 깐소네의 뉴웨이브가 본격적으로 전개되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겁니다. 그의 영향력은 비단 이탈리아에 국한된 것도 아니고요. 원래 내성적이었던 그는 80년대에 들어와 시간이 지날수록 스튜디오 앨범 작업에만 집중하죠. 내가 이탈리아 저잣거리에서 노래하는 시인으로 루치오 바티스티를 선뜻 꼽기 어려운 이유는 그가 스튜디오 앨범 작업에만 집중했기 때문은 아닙니다. 내가 말하는 저잣거리가 꼭 현실적 저잣거리 공간을 의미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그 이유는 내가 아는 바 루치오 바티스티의 대표적인 작품 대부분은 보통 애칭으로 모골이라 불리는 재능 있는 작사가 줄리오 라페티와의 협동 작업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바티스티와 모골은 1969년 이탈리아에서 선구적 역할을 한 독립음반사 누메로 우노를 설립합니다.
루치오 바티스티의 노래들 중에는 당연히 루치오 바티스티 본인이 작사한 노래도 있겠지만 작사 모골, 작곡 바티스티의 협업이 워낙 유명해서 이탈리아의 저작거리에서 노래하는 시인으로서 루치오 바티스티는 아무래도 어렵겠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고로 이탈리아에 노래하는 시인으로서 나의 첫 번째 선택은 파브리지오 데 안드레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에 파브리지오 데 안드레로 이탈리아 저작거리에 노래하는 시인들을 계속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